아직까지 올리브영 세일인데 뭐 살까 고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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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민. 요즘 올리브영에서 떠오르고 있는 그 젤 클렌저, 피부에서 차오르는 그런 탄력감 때문에 모공이 확실히 좀 좋아지는 듯한, 나온 직후부터 지금까지도 완전 꾸준히 사용하는 그런 제품이죠. 딱 봐도 예쁜 거지. 예쁜 건 다 아는 거지. 얼룩덜룩 얼룩덜룩 살살살살 되게 자연스러운데 오, 쟤 코 성형했나봐. 물론 저는 코 성형했어요. 입술에 시선이 다 약간 꽂히는 듯한 그런 느낌. 안녕하세요 여러분, 메이크업 아티스트 채우입니다. 여러분, 요즘 올리브영 세일이죠. 이 올리브영 세일인데 아, 뭐 사지 뭐 사지 하다가 아직까지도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실생활에서 지금 잘 쓰고 있는 올리브영 추천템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카메라를 켰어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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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찐으로 다 쓰는 제품들, 메이크업 할 때 쓰는 제품들까지도 다 나올 예정이니까 이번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네 여러분, 지금 제가 완전 쌩얼이죠. 이 쌩얼부터 시작해가지고 메이크업이 완성될 때까지 올리브영 추천템 하나하나 소개시켜드릴 예정인데요. 첫 번째 제품은 바로 따라라라딴 비건 이펙트 클린 앤 글로우 청보리 젤 클렌저입니다. 어? 비건 이펙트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실까봐 말씀드리지만 제가 유튜브 라이브나
비건 이펙트 청보리 그건가요? 맞나? 헉, 맞아요. 이거 젤 클렌저 있거든요. 그것도 되게 좋아요.
인스타 스토리에서 혹은 영상에서까지도 많이들 좋다고 좋다고 진짜 아무것도 없이 그냥 광고 제안 이런 것도 안 들어왔을 때도 진짜 너무 좋다고 했던 그 브랜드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아 진짜 저 완전 성덕이에요. 이거 어떻게 설명해? 비글로우 쿠션이 나왔을 때쯤 비글로우 쿠션, 헤라 쿠션, 페리페라 쿠션까지도 엄청나게 막 파파파박 이렇게 올렸잖아요. 그때 당시 매일매일 업로드를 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때 피부 완전 망했다 이 말입니다. 턱 쪽에 뭐만 발랐다 하면 뜨고 난리나고 막 이랬는데 피부를 조금이나마 보호해줄 수 있었던 게 바로 이 제품이다. 일단 브랜드 이름처럼 비건, 어 비건, 비건, 어 비건. 제가 비건 다이어트 중이어가지고 이 제품 동물성 원료 배제 및 동물 실험을 거치지 않은 제품일 뿐만 아니라 지속가능한 패키지 및 allergen free 이십 가지, 즉 친환경 제품일 뿐만 아니라 저자극 테스트도 완료된 제품이라서 우리 민감성 피부를 가지신 여러분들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는 거. 여러분, 제가 메이크업 아티스트잖아요.
메이크업 아티스트 채우입니다.
그래서 색조 화장품이라든지 아니면 베이스 제품들은 많이 바꾸긴 하는데 화장실에 있는 제품들, 그러니까 클렌징류들은 진짜 잘 안 바꾸거든요. 클렌징 제품을 잘 바꾸지 않거든요. 안 맞으면 어떡하지라는 생각으로 내가 민감성 피부를 가졌으니까 손에만 이걸 먼저 한번 썼거든요. 근데 이게 핸드크림이 따로 필요 없을 정도로 되게 촉촉하게 남아있는 거예요. 그렇다고 막 손에 있는 잔여물이나 막 이런 느낌이 아니라 촉촉하다? 이런 느낌. 아 그냥 진짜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지금 장소가 화장실이어가지고 조금 조명이 그렇게 막 좋지만은 않다는, 어떤 제형인지 먼저 보여드리자면 곤약 젤리 같은 그런 젤리 제형? 이거를 얼굴에 문지르면 그냥 이렇게 잘 되거든요. 거품도 잘 일어나고.
촉촉하다는 느낌을 한번 느껴보세요, 여러분. 딱 지나갈 때도 막 뽀드득 뽀드득 이런 느낌이 아니라 진짜 뭔가 촉촉 그 잡채. 촉촉하다 못해 뭔가 속광까지도 쫙.
오, 여기서는 더 속광이 잘 보이네. 요거 요거 완전 그냥 아무것도 안 바른 상태거든요, 여러분. 이렇게 은은한 속광이 진짜 여배우 깐달걀 피부를 만들기 위한 조건이 아닌가. 근데 어떻게 클렌저를 했는데 이렇게 촉촉하게 남아있을 수가 있느냐. 바로 이 안에 있는 청보리 성분 때문인데요. 우리 수분감이라고 하면은 익히 알려진 그런 성분 뭐죠? 다섯 글자. 히알루론산. 이 히알루론산보다 수분 저장 공간 능력이 무려 이십 퍼센트나 우수한 베타글루칸 성분이 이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그런 건지 진짜 이렇게 세안하고 나서 이렇게 시간이 지나도 촉촉 그 잡채. 그리고 또 이게 사 세대 각질 케어 성분인 라하가 이 안에 들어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피부 속에 있는 피지라든지 각질 등을 아주 부드럽고 말끔하게 싹 제거해 준다니까요. 게다가 이거 알고 보니까 화해에서 일 위를 한 제품일 뿐만 아니라 올리브영에서도 일 위를 한 그런 제품이더라고요. 요즘 올리브영에서 떠오르고 있는 그 젤 클렌저 뭐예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요거 알려주실 거예요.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여러분, 제가 피부결 덕후잖아요. 피부결이 이렇게 잘 정돈되어야지 이렇게 안에서 차오르는 속광, 여배우 깐달걀을 만들 수 있거든요. 아무리 뭐 잡티, 흉터 이런 게 많다고 해도 피부결 정리가 되어 있는 사람들은 뭔가 피부가 되게 예뻐 보여. 뭐만 발랐다 하면은 다 예뻐 보여. 우리 피부결 정돈을 위해서 세안을 하자마자 바로 쓰는 게 바로 요 제품. 비건 이펙트 클린 앤 글로우 청보리 퍼스트 라하 토너 패드. 여기 이름에서 다 나왔다. 클린, 깨끗하고 글로우, 어, 반짝반짝. 그리고 청보리, 어, 청보리 성분 들어갔고 퍼스트 라하, 첫 번째로 발라야 되는 라하 토너 패드. 근데 여러분, 이거야말로 제가 왠지 모르게 자꾸자꾸 손이 가는 새우깡템이 아닌가 라고 말씀드렸었잖아요. 그냥 이렇게 닦아주기만 하더라도 뭐 되게 촉촉하잖아요. 근데 이게 라라필 성분으로 피부 위에 있는 이런 겉결과 청보리와 새싹보리 성분으로 이렇게 속결까지도 관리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는 거. 이렇게 가볍게 토너패드로 닦아주는 것만으로도 피부결을 정돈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이러면 메이크업이 어떻다? 쫙쫙 잘 먹는다. 그래서 오늘 소개시켜드린 이 비건 이펙트 토너 패드, 비건 이펙트 젤 클렌저 이렇게 소개시켜드렸는데요. 더보기란 링크에 보시면 젤 클렌저가 오늘 특가로 되어 있어요. 예, 여러분, 이 오늘 특가 상품 바로 이 제품인데요. 여기 안에 이런 젤 클렌저 새거 이백오 밀리리터, 이백 밀리리터 아니에요, 이백오 밀리리터, 오 밀리리터가 더 추가되었다. 거기에다가 여행용 키트에 딱 쓰기 좋은 이런 오십 밀리리터가 딱 들어가서 만 칠천구백 원이라는 사실. 아, 진짜 오늘 합리적인 소비 요정 여러분들 어, 커피 한 잔 값을 제가 더 아껴드립니다. 혹시라도 비건 이펙트 이 제품 궁금하셨던 분들, 피부 결 관리를 좀 소홀히 하셨던 분들 뿐만 아니라 촉촉하고 자극 없는 클렌징을 원하셨던 분들까지도 이 제품 추천드리면서 다음 제품 일단 완전 줌인을 할게요. 완전 그냥 이 상태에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다음 제품은 바로 성분 에디터 그린토마토 포어 리프팅 앰플 플러스. 어, 내 얼굴 잡고 있었어. 요거 보시면 진짜 제가 왜 이렇게 줌인을 했는지 아시겠죠? 이 모공. 헉, 저 요즘에 모공 진짜 많이 좋아졌다. 한 달 정도 사용해보니까 이게 진짜 좋은 걸 알겠어. 이런 제형이거든요. 제가 원래 스킨케어에서 이렇게 아까 전에도 젤 클렌저처럼 이렇게 초록색 제품들을 좋아해요. 왜냐면 제 피부가 빨간색이거든요. 뭔가 진짜 자연스럽게 피부 진정이 될 수 있는 초록색 메이크업 베이스를 쓰면 홍조를 약간 케어할 수 있잖아요. 이 색깔이 주는 그런 느낌이랄까? 진짜 뭔가 어 피부가 되게 진정됐다 이런 느낌. 그리고 피부에 빠르게 침투하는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그런 건지 모공 일 회 사용만으로도 모공 효과가 있다고 하는데, 저는 솔직히 일 회 사용보다는 한 일주일, 이주일 정도 뒤부터 피부에서 차오르는 그런 탄력감 때문에 모공이 확실히 좀 좋아지는 듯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 진짜 촉촉해. 그리고 딱 흡수되잖아요. 그러면 뭔가 쫀쫀해. 그리고 요즘 진짜 자주 쓰는 건데 이건 올리브영에 없어가지고 아주 짤막하게 보여드릴게요. 에픽테토스 허 워터 리페어 세럼. 이건 세럼이거든요. 근데 이건 크림 못지않아. 딱 보여드릴게요. 원래 세럼이라고 하면 쭉 이런 느낌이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냥 그대로. 어, 거의 크림급이라고 해야 되나? 이 정도 바르고 촉촉촉촉촉촉. 진짜 이거 만져보게 하고 싶다니까요? 완전 차오른다 이런 느낌 안 드나요? 딱 이 조합을 쓰고 나서 이게 어떤 건지 잘 모르겠어요. 어떤 복합적인 과정인 것 같은데 이 젤 클렌저일 수도 있고 이 토너 패드일 수도 있고 이 모공 앰플일 수도 있고 이 허 워터 리페어 세럼일 수도 있어요. 이거 쓰고 나서 눈 밑에 있던 좁쌀 있죠? 좁쌀 플러스 이쪽에 완전 붉은기 밑에 엄청 미쳤었거든요. 근데 이게 좀 더 괜찮아졌다? 이런 느낌. 저 완전 가까이 있어도 좀 자신 있는 그런 피부가 됐어요. 그 다음에도 올리브영 세일에는 안 들어가지만 좋은 거, 아, 이거 좀 그냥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테이지 선크림. 저는 원래 햇빛 알러지가 있는 사람으로서 이것도 요 책상 옆에다 두고서 그냥 이렇게 햇빛이 너무 심할 때마다 이렇게 바, 그냥 발라주곤 하거든요. 발림성도 너무 괜찮고 눈시림이 없다니까요. 다만 아쉬운 점은 올리브영에 없다는 점. 자, 목까지 이렇게 다 발라줘야 되는데, 어, 여러분 여기 보세요. 저 목에 이거 윤곽주사 맞은 뒤로 이렇게. <laughs> 그 다음으로 제가 이거 올리브영 추천템 영상에서 처음 보여드리는 것 같아요. 바로 이 제품 피 쿠션 글래스. 피 쿠션이 진짜 이거 나온 직후부터 지금까지도 완전 꾸준히 사용하는 그런 제품이잖아요. 진짜 이거는 어, 나무랄 데가 없어. 커버력이 좀 약한 거? 근데 요즘에는 좀 커버력이 약한 제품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가지고 이게 커버력이 약한지도 모르겠어. 일단 이런 피부 상태 만들면 뭐든지 다 잘 먹을 것 같긴 하지만 유독 좋은 게 바로 이 피 쿠션 글래스. 가장 좋은 점이 이 모공 커버가 진짜 잘 되거든요. 이게 막 커버력이 엄청 높진 않더라도 진짜 모공 커버력이 엄청 좋고, 항상 요거를 바를 때마다 뭐 바르셨냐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냥 딱 봐도 예쁜 거지. 예쁜 건 다 아는 거지. 요즘에 진짜 좋은 쿠션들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 저는 이거 못 버려. 그리고 여, 여기 눈치챘을지 모르겠지만 원래 피쿠션 글래스 퍼프는 요게 아니에요. 요거는 비벨벳 퍼프거든요. 비벨벳 퍼프가 요거랑 궁합이 너무 좋아요. 그냥 원래 갖고 있던 거는 약간의 코팅막이 느껴지는데 이건 코팅막이 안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더 촉촉하면서 밀착감 있게 좋아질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는 거. 그쵸 여러분? 혹시라도 피쿠션 글래스가 좀 커버력이 좀 낮다, 좀 답답하다 하시는 분들 그냥 이걸로 바꿔보세요. 더 가까이서 모공 보여드릴게요. 모공 모공 어디 갔죠? 네, 모공 아예 하나도 안 보이는 것 같고요. 뭐 만약에 보인다고 하면 제가 이렇게 싸르륵 싸르륵 이렇게 가려볼 거고요. 진짜 좋아요. 진짜 최고. 우리 라네즈 네오 파우더, 우리 이니스프리 선생님들 나오는 그 노세범 파우더도 진짜 좋거든요. 진짜 좋아요. 근데 저는 그거보다 요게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우리 파우더 치면 좋은 부위 알려드릴게요. 일단 팔자, 팔자 쪽, 이쪽, 그리고 콧등. T존에 유분 많이 나오신 분들은 전체적으로 해도 되는데 저는 코 벽만 하거든요. 이쪽은 반짝반짝거리게 놔둬야지 뭔가 콧대가 이렇게 나올 수 있게끔 만들어주기 때문에 코벽, 그리고 코벽 한 상태로 눈가 플러스 눈썹까지. 뭔가 저는 이마에 필러를 맞아가지고 이마 되게 예쁘잖아요. 어, 예쁘다고요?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이마가 예쁜 사람들은 이마에 광도 죽일 필요가 없거든요. 근데 혹시라도 뭔가 이렇게 눈썹뼈가 뽁 나오신 남성분들 있죠. 그런 분들, 혹은 여기 혹이 있거나 아니면 잡티, 뭐 흉터가 엄청 심한 게 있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도 이렇게 가려주시는 거 추천드려요. 그리고 또 마지막 부위는 촉촉한 것만 쓰면 얼굴이 너무 넙대대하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외곽 부분. 헉? 어, 외곽 이거 이 외곽 부분 하는 이유는 제가 바로 다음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또 이런 광 지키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이런 아, 깐달걀 광. 그럴 때는 요거 에스쁘아 프로테일러 비글로우 쉬어 파우더. 진짜 말해 뭐해. 어, 이거 이 브러쉬도 너무 좋고 이 파우더도 요거랑 약간 찰떡궁합이라고 해야 되나? 자, 이러면은 겉에서 봤을 때는 되게 뽀송한데 아, 뽀송한 것 같지도 않아. 이런 은은한 광도 있어 보이는데 속에서 봤을 때는 굉장히 촉촉한 그런 피부 표현이라는 거. 그 다음으로는 웨이크메이크 믹스 블러링 볼륨 쉐딩. 원래 에뛰드 거 그림자 shading, cool tone shading 요거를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이거는 생각보다 자주 손이 가지는 않더라고요. 저한테도 약간 회기가 많이 도는 듯한 그런 느낌이 있어서 그런 건지 저는 오히려 요게 좀 더 손에 많이 가더라고요. 일단 여기 회색 컬러? 회기가 많이 느껴지는 이런 컬러로 저는 여기랑 콧망울만. 그런 다음에 벽을 쓸어주세요. 이렇게. 이거 보이세요? 이렇게 벽을 딱 쓸어주면은 되게 자연스러운데 오! 제 코 성형했나봐. 물론 저는 코 성형했어요. 굴려가지고 아까 전에 제가 여기 파우더 하는 이유를 말씀 안 드렸잖아요. 이 파우더 하는 이유가 파우더가 안 들어간 상태에서 쉐딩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이게 왠지 얼룩덜룩 얼룩덜룩 막 여기는 엄청 찍히고 막 이러기도 하거든요. 되게 얼룩덜룩하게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파우더를 칠한 상태에서 쉐딩이 들어가야지 좀 더 자연스럽다. 그라데이션 하는 느낌으로 여기가 가장 진하게 점점 점점 옅게. 그리고 다음으로 클리오의 이 칠천 원짜리 이거를 항상 추천드렸거든요. 근데 이것보다 더 좋은 거, 올리브영에는 아직 없지만 네, 더 좋은 거, 네, 노베브 거 올리브영 세일 받으실 때 네, 참고하시라고 그냥 오늘은 이거 클리오 거 할게요. 이런 총알 브러쉬를 같이 갖고 오셔야 돼요. 이런 총알 브러쉬를 갖고 내가 눈을 어느 정도 키울 거다 이런 거를 그냥 대충 그려요. 그냥 완전 대충 이런 총알 브러쉬를 넣어가지고
살짝 이렇게까지 길게 하면 안 되거든요. 근데 이렇게 길면은 그냥 이렇게 지우면 돼요. 진짜 자연스럽죠. 혹시라도 눈 앞트임이 좀 신경 쓰시는 분들은 그냥 이렇게 하고서 앞쪽에 그냥 이렇게 꾹 눌러주세요. 꾹 눈 꾹 끼는데 눌러주면은 그냥 이렇게 자연스럽게 딱 들어가거든요. 지금 약간의 색조가 들어가긴 했는데 아무튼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할 수도 있다는 점. 그리고 이렇게 눈만 하느냐 아니 아니 여기 있는 남은 잔량으로 살짝 여기 입술을 좀 더 통통하게 만들 수 있는, 그리고 여기 인중, 전 입술선 위쪽으로 한 가로로 한번 딱 긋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그으면 입술이 좀 더 이래 보여 보여. 아, 뭔 말인지 아세요? 근데 이거 한 가지만 말씀드리자면 이거는 브라운인데 되게 레드기가 많이 들어간 그런 브라운이에요. 근데 노베브에 있는 브라운은 진짜 좀 더 고동기가 많이 들어간, 이게 노베브고 이게 클리오 거예요. 같은 브라운이어도 약간의 차이가 느껴지는, 약간 레드기 많이 들어간 브라운보다 이 노베브를 좀 더 추천. 클리오의 킬브로우 오토하드 브로우 펜슬 오 호 그레이 브라운. 원래 제가 오늘 약간 이렇게 브라운 느낌으로 했기 때문에 일 호의 내추럴 브라운을 쓰려고 했거든요. 근데 그걸 못 찾아가지고 제가 그냥 이렇게 하고 나서 제가 또 팁을 드릴게요. 그린 쪽 안 그린 쪽 진짜 완전 그냥 빈 부분을 채운다는 느낌으로. 네. 눈썹 안 빗어주시는 분들 은근 많다. 이게 눈썹이 진해 보이면은 인상을 강력하게 만들어주기도 하고 피부를 좀 더 더럽게 보여주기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쓸 거는 키스미 어, 브로우 마스카라입니다. 살살살살. 앞에서부터 하면은 앞에 짱구가 되거든요. 그래서 뒤에서부터 그리는 거 추천. 진짜 완전 그냥 한 끗 차이인데 확실히 좀 더 부드러운 듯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 킬리밀리 히팅 뷰러입니다. 뷰러 무서우신 분들, 지속력 있게 뷰러 찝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냥 요거 쓰세요. 이거 진짜 좋아요. 패션위크 때도 그냥 한번 이거 알려드릴까요? 오, 너무 많이, 잠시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벌써 마지막에 뭐 한 것도 없는데 벌써 마지막이에요. 마지막은 어뮤즈 특집입니다. 여러분 요거 어뮤즈 꿀조합 제가 또 찾았잖아요. warm tone cool tone 상관없이 진짜 이것만 딱 바르면 어 예쁘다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안쪽에다가 이렇게, 립은 무조건 촉촉해야 되거든요. 입술이 워낙 건조해가지고 그냥 그 상태에서 이렇게. 이거 두 개 딱 조합이 여름쿨을 위한, 여름쿨을 의한 뭐 이런 컬러예요. 만약에 이것보다 좀 더 좀 탕후루 듯한 느낌을 주고 싶다 하는 경우에는 저는 요거까지도 바릅니다. 입생로랑 루즈 볼립대 캔디 글레이즈 이거 딱 바르면 입술의 시선이 다 약간 꽂히는 듯한 그런 느낌. 진짜 너무 예쁘죠? 근데 다만 제가 이거 검색해보니까 입생로랑도 올리브영에 들어가진 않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메이크업 끝. 근데 여러분 제가 이렇게까지 힙쟁이가 될지 몰랐거든요. 어, 좀 뭔가 메이크업이 의상과는 다르게 되게 힙쟁이가 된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점 찍고 옷 좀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짠! 완전 힙쟁이, 완전 힙쟁이 다 됐죠 여러분. 오, 오늘 메이크업 너무 마음에 드는데 제가 이거 끝나고 뭐 어디 나갈 데가 없는데? 밥 먹으러라도 나갈까요 여러분? 어, 이 렌즈 이거 일 일회용인데 너무 아까운데요 여러분? 헉, 오늘 뭔가 인생샷 건져야 되겠어. 아니 그것보다 여러분 오늘 영상 아직까지 올리브영 세일인데 뭐 살까 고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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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셨던 분들을 위해서 만들어봤는데요. 혹시 조금 도움이 되셨을까요? 아.
아, 되셨다고요? 감사합니다. 네, 그럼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딸랑딸랑 부탁드리고요. 그럼 이번 영상 여기서 까뜨!